바퀴벌레가 우리보다 더 먼저 태어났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사람한테 쫓기는 신세가 되고 있잖아. 안녕하십니까. 서울근본통내과 임용석입니다. 사실 저는 AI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하는 치료가 그 누구도 쉽게 대체할 수 없는 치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치과 의사 선생님 그리고 변호사 선생님을 만나서, 정확히 말하면 친구들인데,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생각지 못한 사실들을 많이 알게 됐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영상을 촬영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아는 의학은 특히 통증 치료이기 때문에 통증은 굉장히 환자가 증상을 호소하는 곳과 치료점이 다른 경우도 많고, 실제 환자가 아프다고 하는 위치가 아픈 게 아니라 알고 보면 다른 경우도 많고, 그 과정에서 환자가 말하는 곳보다도 의사의 신체 진찰에 좌지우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CT를 찍거나 MRI를 찍거나 초음파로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신체 진찰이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쉽게 AI가 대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했지만 자율신경치료는 사실 의학이라기보다는 인문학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누군가 일반 현재 사람도 대체하기 쉽지가 않은데 AI가 대체한다? 라는 거를 저는 굉장히 회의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저희가 이제 셋이 모여서 커피숍에 앉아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AI의 발전이 매우 빠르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진찰을 할 때 정확하게 눌러서 어디가 아픈지 혹은 그거에 대한 통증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하는 과정이 있는데, 저는 이거를 절대 AI가 대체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안마의자의 기술이 굉장히 많이 개발이 되어 있는데 그 기술을 AI가 탑재를 한다면 오히려 좀 더 정확하게 이 사람의 근육의 형태를 예측할 수 있다면 좀 더 정확하게 신체 진찰을 할 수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단순히 감기라든지 폐렴이라든지 장염에 대한 처방은 어쩌면 사람은 실수할 수 있겠지만 AI는 실수 없이 처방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AI가 초창기 나왔을 때는 상당 부분의 블루칼라 직종을 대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그분들이 많이 걱정을 했었죠.
현재로 맥도날드라든지 KFC, 편의점, 아니면 무인 아이스크림 샵 같은 데를 가보면 대부분 사람이 해야 될 일을 이미 키오스크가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연 AI가 우리나라의 한강 작가님께서 쓰신 것처럼 문학 작품을 써서 그것이 노벨 문학상을 받을 수 있겠는가에 대해서도 저는 회의적이었는데, 제가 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들어보니 최근에 실제로 AI가 그린 그림이 미술대회에서 우승한 적도 있더라고요. 바꿔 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창의적인 일을 AI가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 저희가 생각하는 화이트 칼라 혹은 좀 더 창의적인 일까지도 많은 부분 대체할 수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또 다른 예를 들자면 글을 쓰는 것도 될 수가 있고, 영화 시나리오 역시도 혹은 인테리어 도면 역시도 AI가 훨씬 더 사람보다 잘 쓰고 잘 제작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 AI가 만약에 더더욱 발전이 지금처럼 빠르다면 마치 인간의 운명은 어떻게 보면 AI와 생존을 위해서 남는 그 일부 AI를 관리하는 아주 극소수의 사람만 살아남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까지도 퍼지게 되더라고요. 마치 굳이 비유를 하자면 우리보다 훨씬 더 이전에 태어난 바퀴벌레가 인류는 훨씬 더 뒤에 태어났지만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처럼, 앨런 머스크가 최근에 단기적으로는 가장 큰 걱정은 AI라고 말했고, 장기적으로 큰 걱정은 자녀, 출산이 적기 때문에 인류의 종말을 걱정했던 것처럼 단기적으로라는 표현에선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단기적이라는 표현은 저는 제가 살아가는 세대에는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뿐만이 아니라 저는 맨 처음에는 제 자녀 세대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저희 세대라는 건 향후 50년 안에 앨런 머스크는 아마 그거를 단기라고 표현을 한 것 같고요. 그 안에 어떻게 AI와 사람의 관계가 정립이 되는가, 과연 정말 사람은 바퀴벌레와 같이 AI에 의해서 박멸당하지 않도록 혹은 AI에 의해서 일이 대체되지 않도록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신세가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에 하루 동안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지만 AI가 절대 대체할 수 없는 영역만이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내린 결론은 AI가 대체할 수 없는 거는 결국은 사람과 사람한테서 느껴질 수 있는 따스한 온기밖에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AI가 환자를 진찰하고 그리고 치료도 잘하고 처방도 잘할 수 있겠죠. 하지만 AI에게서는 절대 그 사람에게서 느껴지는 그 따스한 온정을 느낄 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의견으로는 AI를 다룬 영화인데, 그런 영화에서는 AI와 사랑에 빠지는, 대화를 나눈 것만으로도 사랑에 빠지는 영화도 있더라고요. 그런 감정적인 교류가 가능하다는 거는 궁극적으로는 정말 사람을 대체하는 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에 좀 걱정스럽기도 하지만, 저희가 가족과 이야기를 하고 친구와 이야기를 했을 때 따스함을 얻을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것까지 대체하기는 만만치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제가 하는 자율신경 치료를 의학적인 걸 기반으로 하지만 인문학적인 관점을 가지고 사람을 이해하는 데 더욱더 노력을 하고 치료를 하는 데 활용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제가 기존 소화기내과 그리고 간 분야를 전공했지만 자율신경 치료를 하고 있는 현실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심각하게 앞으로 당장 다가오진 않았지만 앞으로 어쩔 수 없이 다가올 수 있는 미래, AI와 함께 공존하는 미래에 대해서 잠시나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저 역시도 앞으로 좀 더 많은 환자분들한테 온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의사가 될 수 있도록, AI에서 대체되지 않는 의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